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에서 INDEX 함수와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값을 가져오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MATCH 함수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는을 입력하고 MATCH 함수를 입력합니다. MATCH 함수의 경우 내가 원하는 값이 위치한 행과 열의 번호를 알려주는 함수예요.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E의 행 번호를 찾으려는 경우 이렇게 하면 됩니다. 먼저 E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선택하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행을 구할 거기 때문에 전체 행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4가 나옵니다. 즉 우리가 선택한 이 행에서 E라는 알파벳이 위에서부터 네 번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4라는 값이 나온 거죠. 자, 이번엔 여기 E의 열 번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을 입력하고 이번엔 마찬가지로 MATCH 함수를 입력해주고요. E가 입력되어 있는 셀을 선택하고 콤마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전체 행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요. 엔터키를 누르면 5라는 값이 나오죠. 즉 우리가 선택한 이 A, B, C, D, E 열 부분에서 다섯 번째에 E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5라는 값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MATCH 함수는 내가 찾고자 하는 셀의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INDEX 함수도 알아볼게요. INDEX 함수를 입력해주고요. INDEX 함수의 경우 내가 찾고자 하는 셀을 반환해주는 함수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E라는 셀을 반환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먼저 전체 데이터 범위를 선택해주고요. 콤마를 입력합니다. 첫 번째로 행 번호를 입력해주는데요. 여기에 위치한 E가 전체 이 파란색 부분 범위 내에서 세 번째 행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3을 입력해주면 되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E가 지금 이 범위 내에서 네 번째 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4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E라는 값이 INDEX 함수를 통해 반환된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번엔 본격적으로 INDEX 함수와 MATCH 함수를 같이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등록번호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 등록번호에 해당되는 등급을 이 데이터 내에서 한 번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을 입력하고요. 먼저 INDEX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먼저 전체 데이터 범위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MATCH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INDEX 함수의 두 번째 인수는 행 번호였는데요. 행 번호를 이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구해주는 겁니다.
첫 번째로 검색할 값을 입력해 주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등록번호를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콤마를 입력해 주고요. 이 등록번호가 나와 있는 범위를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입력하고요. 우리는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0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괄호를 닫고 콤마를 입력하고요. 이번엔 열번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매치 함수를 입력해 주고요. 검색할 값을 입력해 주는데 이번엔 여기 등급 부분을 찾을 거기 때문에 등급을 선택해 주고요. 콤마를 입력하고 등급이 포함되어 있는 범위 내의 범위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입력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기 위해 0을 입력하고요. 괄호를 한 번, 두 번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등록번호에 해당되는 등급이 바로 나오게 돼요. 지금 14-969의 등급이 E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 등급이 찾아와진 겁니다. 자, 여기서 등록번호를 다른 것으로 바꿔볼게요. 그랬더니 등급도 자동으로 같이 바뀌는 걸 알 수 있죠. 내가 원하는 등록번호에 해당되는 등급을 바로 찾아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